심야의 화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소름 돋는 이야기를 들려드리죠. 1900년대 초 영국 대령이 파견해서 복귀했습니다. 식민 통치하던 인도에서 돌아온 건데요. 그를 맞아 주는 조카. I've been g o o 그런데 못 보던 인형이 아주 소름 끼칩니다 누가 준 건가 싶었는데 대령이 보낸 건줄 알았답니다 인도에서 온 거였고 뜻밖에도 착한 인형이라는데요. 조카는 아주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그렇게 진실의 방에서 책임을 묻는 대령. 어찌 됐던 저런 걸 애가 갖고 놀게 두냐는 거죠. I do indeed, 알고 보니 모니카는 안쓰러운 외톨이. 이 집도 외딴 곳이라 친구도 없었죠. 잘못 해주는 게 미안한 대령. 그래서인지 인형에 집착에 가까운 애정을 보입니다. If you hadn't sent it, I I didn't send it. 그런데 누가 보낸 건지 짚이는게 있는 듯한데요. 타겟은 was... 원래 <laughs> 대령. 며칠 뒤 조카가 찾아옵니다. Oh, 새로운 인형을 <laughs> 거부하는 아이. 아니. 사실 그 인형이 거부한 거였죠. 그리고 대령 얘기를 한다는 그 인형, 그날 밤 조카가, 이 상합니다. 방에 가 보니 글쎄 갈 갈이 찢겨 버린 새 인형, 얼마 후 누군가 잠입하는데요. 인도에서 온 그는 반란죄로 처형당한 자의 형제였습니다. 대령에게 맺힌 원한 저주가 깃든 그 인형을 보낸 겁니다. 대령이 죽어야만 끝난다는 무서운 이야기 목표를 깨무는 듯 했죠. 이제 인형의 정체를 알았으니 제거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결국 물려버린 대령, 그래도 죽기 전 뭔가를 하려나 봅니다. 일단 놈을 불구덩이에 넣고 마지막 말을 남기는데요 누군가에게 주문을 넣으려는 대령 그리고, 조카를 부탁한다는 후에 섞인 유언까지. 얼마 후 인도 남자에게 소포가 도착하는데요. 그건 바로 대령이었습니다. 갑자기 내리는 비. 길도 잃었습니다. 날씨는 맑음이라지만 전혀 달랐죠. 결국 근처 집에 도움을 요청할까 싶습니다. 노크도 전에 문을 열어 주는 집주인 뭔가 초첨난 미세한 장치들이 가득한데요. 전화를 빌려 쓰려는데 처음 보는 기기였습니다. 하지만 통화 중이군요. 답답한지 담배가 땡기는 그녀. 이집 남편이 쟁여뒀다는 담배 역시 처음 보는 브랜드였죠. 한갑을 통째로 선물 받은 그때. 기계 덕후 남편 데이비씨 등장합니다. <laughs> 앤의 목적지를 알려줄 최첨단 미세한 장치. 아무튼 간에 어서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쎄한 이 남자. 여차여차 집에 왔는데, 비는커녕 구름조차 없었던 날씨. 기다리던 남편과는 싸움이 시작됐죠. 서로를 못 믿을 상황이 이어진 건데요. 가정부도 있는 이 집. 그런데, 뭔가 있습니다. 얼마 후 다시 놀러 간 최첨단 그 집. 집주인 데이빗은 아주 개방적인 남자였고 부부는 서로 인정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리고 질투가 나지 않겠냐는 애네 말에 나를 세우는 데이빗. 그의 어린 시절 얘기를 들려줍니다 서로를 못 믿었던 부모가 처참한 결과를 맞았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 없이 친척의 손에 자랐다는 데이빗 엄마 사진 얘길 뒤로 하고 애는 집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또 부부 싸움. 남편이 사촌 핑계를 대는데 어디서 들어본 이름 같았죠. 그렇게 갑자기 쓰러져 버린 엔. 그녀를 돌봐준 건 남편의 친척이었습니다. 그녀에게 아들을 미리 부탁하는 그녀. 그랬습니다 최첨단 집의 데이빗은 이 집의 어린 아들 And... 미래의 아들네 집이었던 And 거죠 honey, 하지만 당연히 믿지 않는 남편 God, <laughs> 그날 밤 고민하던 그녀는 방법이 떠올랐습니다 챙겨온 담배, 미래의 증거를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불길한 소리가 나는데요. 역시 틀리지 않았던 그녀의 촉, 결국 예정대로 쏘고 말았습니다. 수감된 그녀를 도우려 하지만 체념한 그녀 잘 자란 미래의 아들을 이미 만났기 때문입니다 1970년대 미스터리 t v 시리즈 심야의 화 화랑 그 중중편편이었습다 먼저 저형형 편. 군인의 집에서 조카에게 배달된 인형 때문에 벌어진 사건이었죠. 식민 통치 중 반란 혐의로 처벌당한 인도의 남자, 그의 형제가 책임자인 대령에게 저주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복수는 복수를 낳는 법, 그 역시도 결국 깨물리게 될 겁니다. 그럼 또그 사람이 인형이 되어 누군가를 물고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이제껏 봤던 인형 공포영화 중에서 가장 기분 나쁘게 생긴 인형이었는데요. 한번 물리면 죽어버리는 저주. 전투력 또한 최상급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배송이 오면 막 뜯기 전에 누가 보낸 건지 꼭 확인하도록 합시다. 두 번째 이야기 소나기 편 비는 쏟아지고 길까지 잘못 들어 들어간 근처 집의 부부 알고 보니 그는 얼마 후에 혼자 남겨질 20년 후의 아들. 데이빗이었죠. 아무래도 일부러 그녀를 그러니까 젊은 시절 엄마를 집으로 오게끔 만들어 미리 귀띔해준게 아닌가 싶은데요. 하지만 사필이 귀정인법 아빠는 여지없이 외도를 했고 엄마는 끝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혹시나 미래에 데이빗이 개입하지 않았다면 그날의 총격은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근데 편집하면서 다시보다가 알게 된건데요. 아빠인 토니와 아들 역인 데이빗 은 같은 배우가 연기했다는 사실 저만 몰랐던 것 같기도 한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바뀌지 않는 사실은 바람 피운 게 문제라는 것. 여러분 모두 인형조심, 길 잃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주는 액션영화예요. 안녕!